전부 무죄를 받고 화려하게 돌아왔습니다. 송영길!
고맙습니다.
와! 송영길. 와, 이게 지금 울면 안 된다. 울면 안 돼. 와, 정말.
악수, 악수, 악수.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이 정말 어려운 시기에 매불쇼에서 저의 억울함을 잘 살펴주시고 또 이렇게 출연 기회를 줘서 국민들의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. 이번에 무죄를 받으면서 느끼는 게 저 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최욱이나 매불쇼도 도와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줘서 이게 싸울 수가 있었는데 이 힘없고 빽없는 우리 서민들은 정말 억울한 검찰의 이러한 기획수사에 한번 걸리면 집안이 거덜납니다.
맞아.
일반 공무원들은 자살합니다. 이 한 329일을 겪으면서 느끼는 게 아, 내가 다시 정치에 복귀한다면 반면교사로 서민들 국민들의 억울함에 눈물을 닦아주는 정치를 잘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해봅니다.
와. 이마저도 공익적이야.
그러니까요.
이게 나 욕한 죄가 있어요.
아, 제가 지금 얼마나 욕을 했는지 몰라요. 대표님, 제가 여기서 욕했죠? KBS 더라이브에서 욕했죠? 아주 그냥 가루로 만들었습니다.
예.
제가.
근데 얼마나 크신 분이게 또 그러고도 나오셨었잖아.
그래, 나 왔다. <laughs>